일본도나 사울, 레이피어 등 리니지 역사에서 많은 검들이 사랑받았지만 대중성으로 으뜸이었던 것은 역시 다마, 다마스커스였습니다. 일본도와 비슷한 준수한 타격치에다 무기 손상 방지 옵션이 있어 범용성이 무척이나 뛰어났죠. 한손 검이면서도 손상되지 않는 특성 덕택에 주로 쓰는 검이 따로 있더라도 서브용으로 다마를 들고 다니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개인적으로 애착이 가서 자주 애용했던 최애 검이기도 했지요. 리토에서 가장 대중적이었던 맵 중 하나는 운동장이라 불렸던 페이탈리티 맵입니다. 넓은 공터로 이루어져 있는 단순한 구조였지만 대규모 싸움을 하기에 안성맞춤이라 인기가 많았죠. 지형으로 인한 변수가 없어서 각종 대회에서 필수로 쓰이던 맵이었습니다. 운동장 맵에 랜덤하게 마법이 발동되는 트랩을 추가한 페이탈리티 트랩과 시크릿 체임버라는 맵도 있었는데 트랩 밟는 재미에 종종 쓰이던 맵이었죠. 이런 트랩을 이용한 미니게임이 나중에 또 추가되었는데 이천육 년 유월에 추가되었던 펫 레이싱이었습니다. 트랩을 밟고 몬스터로 변신이 가능했는데 운이 좋으면 용으로도 변신이 돼서 재미있게 놀 수 있었죠. 리니지 유저들에게 친숙한 몬스터 중 하나는 난쟁이였습니다. 초창기에 난쟁이족 투구와 난쟁이족 둥근 방패는 매우 유용한 아이템이었죠. 저레벨부터 변신이 가능한 점, 이속이나 템 착용에 제한이 없던 점 등으로 인해 난쟁이 변신도 초창기부터 많은 유저들에게 사랑받았습니다. 알 수 없는 그래픽 오류의 주범이기도 했지만 각종 공성전부터 여러 스크린샷 콘테스트까지 빠지지 않고 자주 등장했지요. 창고 엔피씨, 지저성의 엔피씨들도 난쟁이였으며 철개와 원석 노가다의 대표격으로 리니지에서 빠질 수 없는 필수 요소 중 하나였습니다. 캐릭터가 겹치지 않던 특성을 이용한 비매너 행동, 일명 막자를 그 시절에는 간간히 볼 수 있었습니다. 사던 입구부터 용계 쪽 다리, 계랭의 집 등 비좁은 곳에서 주로 출몰했는데 소환수를 이용해서 막자를 하기도 했고 공성전에서 구경하던 유저들이 자연스레 막자가 되기도 했었죠. 극 초반에는 이런 막자들을 처리하기 위해서 영자가 소환되기도 했습니다. 이런 막자들을 막기 위해 마우스 오른쪽 포탈 기능이나 추방막대 등이 생겼는데 티엠아이로 추방막대가 처음 나왔을 당시 허수아비나 엔피씨도 자리가 이동되던 웃지 못할 해프닝이 있었지요. 초창기 리니지의 주요 콘텐츠 중 하나는 필드전이었습니다. 공성전이 아닌 일반 사냥터의 전투들을 보통 필드라고 칭했는데 그 시절 아덴월드 곳곳에서 벌어졌던 치열한 필드들은 수많은 이야기거리를 만들어내며 유저들의 이목을 집중시켰습니다. 각양각색의 필드가 벌어지며 작은 분쟁들이 세력 간의 싸움으로 번지고 결국엔 축서버 꿀잼 스토리를 만들어냈지요. 형형색색의 물리액션은 구경하던 유저들에 의해 입소문을 타고 여러 영웅들을 만들어냈으며 삼국지 같은 스토리가 사십여 개 서버에서 펼쳐졌습니다. 마치 멀티버스 세계가 여러 존재하는 것처럼 서버마다 성열, 중립, 반왕의 구도와 스토리가 서로 달라서 더욱 재밌었죠. 이런 꿀잼 역사의 근간은 누가 뭐래도 어느 곳에서나 치열하게 벌어지던 필드와 필드전들이었습니다. 이천사 년을 전후로 한 이천 년대 중반, 당시 리니지의 가장 큰 이슈 중 하나는 바로 작업장이었습니다. 불법 프로그램과 작업장으로 인해서 평범하게 게임을 하던 일반 유저들만 애꿎은 피해를 보았죠.
자동이라는 개념이 불법이었던 그 당시에 중국인 작업장들과 불법 프로그램들로 인해 여러 사냥터가 잠식당했고 유저들이 직접 나서서 시위를 하는 등의 여러 노력에도 늘 골칫거리였습니다. 이에 엔씨는 이천사 년 구월 해피투게더 캠페인을 진행하며 불법 프로그램과의 전면전을 선포했지만 큰 성과를 거두지 못했지요. 작업장으로 인한 문제들 중에 유명한 것 중 하나는 바로 감옥 서버 아우라키아였습니다. 이천팔 년 십이월에 추가된 아우라키아 서버는 작업장들이 서버를 점령하기 시작하면서 유저들이 하나둘 빠져나갔고 결국 작업장만 남게 되었는데 디스나 카베 등 고급 아이템들을 구매해줄 유저들이 사라져 재고가 쌓이기만 하는 상황이 되어버렸죠. 고급 아이템들 재고가 넘쳐난다는 통계가 나오자 유저들이 반발하여 결국 다른 서버로의 이전이 막혀버렸고 한 번 들어오면 빠져나갈 수 없는 감옥 서버가 되어버렸죠. 아우라키아의 이 한 장의 스크린샷이 작업장에 대처하지 못한 결과를 말해주는 듯합니다. 클래식이 나오는 그날까지 리니지에 관한 추억을 꾸준히 이야기해보겠습니다. 리니지 TMI 시리즈가 그 시절 추억으로 향하는 길잡이가 되기를 바라며 이만 영상 마치겠습니다. 영상의 단풍, 나레이션의 도도맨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